힘드시죠? <laughs> 전국 야알못 집합소가 오늘 제 방 라이브에서 열렸고, 저도 정중하게 사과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남옥수 선생님, 심한 말을 굉장히 많이 내뱉어서 죄송합니다. 저도 당신이 칠 줄은 몰랐거든요. 하여튼 미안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빠르게 시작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. 6대4로 이겼고 조금 어려웠죠. 경기 초반에. 왜 어려웠느냐. 결국에는 라울 알칸타라였다. 라울 알칸타라. 이 선수를 지금 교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 있는데요. 저는 바꾸자입니다. 이게 지금 키움 타선을 상대해서 오늘 이렇게 넘어갔을 가능성이 높고, 알칸타라를 교체하자는 근거는 9이닝당 삼진 비율, 이게 굉장히 많이 하락했다. 왜냐하면 이 알칸타라의 원래 피칭 내용과 디자인은 삼진을 많이 잡아내고 그러면서 이닝을 가져가는 유형의 투수였는데, 지금 올 시즌 올해 경기 기록들을 보면은 피홈런, 그 다음에 많은 수의 피안타, 그리고 제구가 되지 않으면서 4사구가 2개, 3개 지금 나오고 있고, 오늘은 하나 나왔는데 피홈런도 있었고, 삼진율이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장점이 빠른 구속, 그리고 각큰 포크볼, 그렇게 이제 헛스윙과 루킹 삼진을 많이 이끌어내는 투수인데 지금 그게 안 이루어지고 있다? 그럼 무슨 소리냐? 장점이 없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는 진짜 교체를 빨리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. 근데 오늘 또 퀄리티 스타트를 했는데 뭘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상대가 키움 히어로즈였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키움 히어로즈가 그렇게 좋지 못한 타격 성적을 갖고 있으니까, 출루율 9위, 장타율 10이니까, 그랬을 때 이 세부 기록을 알칸타라 거를 뜯어보면 그렇게 좋지는 않다. 그리고 포크볼의 컨택률이 80%까지 올라왔다라는 채팅창의 이야기도 있는 거 보면 포크볼도 여전히 각이 좋지는 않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, 이제 우리는 야구에서의 중심 타선은 6번부터 9번입니다. 그렇게 하세요. 우리는 이제 그런 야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중심 타선도 물론 일해줬고 괜찮았어요. 뭐 양의지 선수도 안타 하나, 김재환 선수 3안타, 허경민 선수 2안타. 하지만 결국 전민재 선수가 거의 다 해냈다. 정말 좋은 픽이 아닌가. 올해의 정말 포텐 픽 전민재 선수인 것 같아요. 뭐 이유찬 선수도 그 자리에 후보고도 있었고, 야수 쪽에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한두 명씩 지금 계속 야수가 나오고 있다. 우리가 걱정했던 건 2군 팜이 말라서 어떡하나 어떡하나였는데 한두 명씩 나오고 있다. 그게 지금 전민재 선수가 가장 앞서 있고, 3. 김대한 왜 글쎄요. 예. 조금 더 보죠. 뭐 알아서 생각이 있겠죠. 라고 넘어가고 싶습니다. 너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르게 오르지 않았나, 올리지 않았나 싶긴 하거든요. 근데 오늘 선발로 썼는데 뭐 여전히 똑같았다.
근데 김대한 선수가 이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팬들이 나한테 너무 많이 뭐라 한다, 가만히 두질 않는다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, 나에 대한 이 팬들의 이 피드백이 굉장히 양이 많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, 지금 당신 1군 성적과 2군 성적을 기대를 하지 않으면, 팬들이 기대하는 선수가 아니면 애초에 언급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흘러가나 보다, 그냥 드래프트 픽 하나 놓친 픽인가 보다 그냥 넘어갈 텐데, 이야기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당신이 안타 하나만 쳐도 난리가 나는 이유는 당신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아요. 팬들은. 그럴 수밖에 없는 픽이었고, 그냥 본인이 좀 잘했으면 하는 거예요. 본심은 팬들이 진짜 김대한 빼라 빼라 하겠습니까? 그냥 지금 진짜 기대치가 너무 높은 거예요. 당신에 대한. 그냥 빠르게 올라왔으면 하는 거죠. 포텐셜이 원체 좋은 선수니까 그냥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고, 본인도 그냥 본인 야구할 거 좀 집중해서 해줬으면 좋겠고, 타자 쪽은 오늘 뭐 얘기할 게 이제 라모스 선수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, 빠와 까를 이제 빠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예, 빠와 까를 동시에 미치게 하는 슈퍼스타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우리 팀 팬들을 너무 열받게 하는 선수인데 갑자기 자기가 그 똥을 치우는 비데 같은 남자. 미쳐버리겠어 진짜. 수비하는 거 보면 진짜 환장할 것 같아 진짜로. 근데 또 오늘 또 어떻게 또 오늘 또 쳤어요. 원정 첫 번째 홈런을 딱 때려내면서 그게 이제 결승점이 됐고 6대4로 승리를 했는데, 잘하고 있는데 수비를 이게 수비를 잘하고 못하고는 당신 지금 나이에 이게 개선이 될 가능성이 적다. 그럼 뭐냐? 대한민국 유교 성리학 사상을 <laughs> 바탕으로 이루어진 이 KBO 리그에서 야구를 외야수를 할 거면 성의 있는 척이라도 좀 해달라. <laughs> 사실 그거거든요. 예. 수비를 잘하는지는 모르겠고, 좀 모습이 조금. 그러니까 워크의식이 없진 않을 건데 워크의식이 없다라는 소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좀 잘했으면 좋겠고, 오늘 근데 송구는 정말 최악이었다. 그래서 타격적으로 보여줬으니까 뭐 한번 그냥 넘어가는 느낌. 일단 사과드려야 돼요. 오늘 경기의 영웅이에요. 예, 알겠습니다. 뭐 요 정도로 넘어가고, 오늘은 불펜 다 괜찮았어요. 뭐 이병헌 선수가 뭐 실점이 하나 찍히긴 했는데 뭐 자책점 아니었고 라모스였던 거였고, 뭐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, 알칸타라의 문제 그리고 이 헨리 라모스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를 조금 더 우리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, 어쨌든 이겼습니다. 3연패 5연승, 3연패 5연승 하고 또 연패하고 지금 2연승이니까 우리의 목표는 또 5연승. 근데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다셨어요. 5연승 3연패 5연승 3연패 5연승 3연패 하는 게 좋나요? 했는데 그렇게 하면 6할이니까 우승입니다. 지금 리그 순위를 봤을 때 매 경기 경기 미친 듯한 이겼는데 순위가 안 오르는 그런 리그를 하고 있습니다.
힘드시죠? 정신병 걸릴 것 같죠? 사실 근데 그게 야구고 이게 총재님이 바랬던 리그입니다. 고생들 많으셨고 이제 남은 경기 키움전 최대한 많이 승수 좀 쌓아서 주간 똔똔하는 5할 하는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
우리 두산 멋진 두산 승리의 이름. 우리 두산 멋진 두산 승리하리라.